거.
자, 뽑았어요. 뽑았어요. 네. 자, 일단 손에 들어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0606 강재은 씨.
와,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와.
자, 여러분 잠깐만요. 야, 저 친구는 번식력이 대단합니다. 이번에 넷째를 낳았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마지막 한 장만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장소 그리고 여러 가지 상품을 준비하신 우리 노조 여러분들께 박수 한번 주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뽑으면 아주 통상적으로 개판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노조위원장님께서, 김영진 노조위원장님께서 어차피 뽑으실 거니까 마지막으로 인사 말씀을 하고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뽑으면 다 떠나버려. 네. 자, 마지막으로.
네, 오늘 이렇게 마지막까지 남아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체육대회가 점점 더 풍성해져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실연자 권리협회에서 저희 체육대회라고 5천만 원을 같이 공동 주최해 주셨습니다. 일단 실연자 권리협회한테 박수 한번 주시고요. 네, 그리고 우리 탤런트 연기자 협회에서 최수종 이사장님께서 3천만 원 주고 싶었으나 300만 원 기부해 주셔서 1등 준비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주십시오. 그리고 대중문화연합회에서 유승봉 이사장님께서 5천만 원 주고 싶었으나 일정 금액을 주셨습니다. 자, 1등 뽑겠습니다.
자, 뽑기 전에 다시 한번 버스로 오신 분은 오른쪽으로, 여러분 입장에서는 왼쪽에 그 버스 해상 관광버스를 타셔야 합니다. 마지막 광고였습니다. 자, 마지막 행운의 주인공은 우리 김영진 노조위원장님이 직접 발표합니다.
자, 긴장됩니다. 긴장돼요.
신중에 신중에 신중을 거듭하고 계시는 우리 김영진 위원장님.
자, 한 번 더 흔드세요. 한번 흔드시고.
확률은 똑같아. 확률은 똑같다니까. 아, 완전.
자, 충분히 흔들었습니다. 자, 주인공은
두근두근 두근두근.
자, 뽑았습니다.
발표하겠습니다. 편히 돌아가시고 내년 네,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715번 김난영.
와. 아! 언니래! 언니래, 언니!
잠깐만요, 잠깐만. 예? 몇 번이요?
언니 몇 번이야?
715번.
715번.
아이고. 아, 751번. 아이고, 씨. 아이고, 어떡해.
자,
715번. 참고로 몇 번이세요?
본인은 751번.
몇 번이에요, 참고로?
751번, 네.
74번.
74번.
74번 박시윤.
1074번.
박시윤님, 와, 야, 뭐.
축하드린다고. 아, 네, 앉으세요. 자, 주세요. 자, 잠깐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자,
얘가 어수선했으니까 박시윤님. 하나, 둘, 셋, 찢어.
진짜 말이야.
1074번 찍겠습니다.
찢어.
네.
자, 김봉근 선배님.
네. 308번 김봉근 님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5대 또 날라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다시.
이제.
박수혁 여기 있었어.
있어, 있어.
박수혁.
이야!
야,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예.
야, 고생했으니까 받아가야 돼.
오. 예.
기증하면 안 돼요.
오. 예.
고생 많았어.
자, 다음 소식.
아, 축하드려요.
아, 또 안 온대요. 194번 정의가
정의가.
있어, 있어, 있어.
의갑이, 야, 거의 정의가.
아! 춘규 축하드립니다.
당첨. 자, 냉장고 당첨.
예.
아. 자, 이어서 우리, 자, 아니, 또 요거 두 대 남았죠?
다음, 네. 추첨은
두 대 남았죠? 자, 두 대 남았죠.
두 대가 또 남았어요?
자, 손병호 지부장님. 자,
네, 손병호 회장님.
그래.
네.
정리하고 또 쉬게.
예. <laughs> 자,
자, 제발 안 찍히길 바랍니다.
757 오현지.
757번 오현지. 아, 계세요. 축하드립니다.
못 찢어.
이제 하나 주세요.
못 찢어. 안 찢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예, 표.
윤갑수. 아니, 그냥 불러본 거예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게 부르시면 안 돼요. 우리 지부장님이 호명을 해주십니다. 자,
죄송합니다.
105 송두석.
105번 송두성님 축하드립니다.
송두성님 축하드립니다. 자, 김태득 지부장님 수고 많으셨고요.
네.
자, 아까 제가 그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탤런트 연기자 협회 우리 최수종 이사장님께서 300만 원 거금을 쾌척하셨습니다. 우리 대리에서 우리 최범호 사무총장님께서 대리로 뽑아주세요. 그게 뭡니까? 그게 뭡니까? 예? 예. 이따 앉아 계세요. 인기가.
예.
예.
진짜 감사드립니다.
예. 그래.
네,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남자는 또 이렇게 세워주면 좋은 거 아니야?
우리 삼성 큐커, 네, 큐커인지 슈커인지 634번 유금
큐커. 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야, 좋겠다.
여러분, 잠깐 과열이 됐는데 잠깐 쉬어가는 코너, 쌀.
개밥이 아니야?
다른 것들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목숨하고 상관이 전혀 없는데 이거는 우리 개 사료야. 이게 사람 새끼가 먹는 게 아니라 개들이 애견 애묘. 아, 어쩐지.
수라상이네.
자, 수라상. 개판이네, 개판. 어?
개자식 안 줘. 앉으라고. 알았어. 야, 간절한가 봐요. 우리 집도 요거 세 개 정리하자.
세 개, 예, 예.
자, 우리 최봉원대 종씨야. 저 우리 거기도 이사장님이 최수종 이사장님입니다. 예, 자 대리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기도를 해주셨잖아요. 예.
자, 삼성 쿠커 세 분.
쿠커. 아니, 쿠커가 아닙니다. 큐커입니다. 큐커. 큐커. 삼성 큐커.
아, 예. 예.
큐커.
자, 번호 호명하겠습니다. 206번 나지형.
이야.
206번 나지형님.
아니, 이제 이때는 나긋하게 얘기한 게 더 정확하지만 나지형님.
와.
나지형님. 바로 해.
그러니까 좀 빼자고.
자, 우리 옆에 계시니까 우리
네.
음식 문제로 땀을 많이 흘리신 우리 주 지부장께서 다시 한번 1, 2, 3 뽑아주세요.
네, 다시 한번, 예.
네.
야, 쟤는 운이 좋대.
1, 2, 3.
먼저 로봇 청소기.
1, 2, 3입니다. 예. 요거.
로봇 청소기의 주인공 444번 임다빈.
자, 몇 번입니까? 야, 444번.
이야.
계세요. 예, 예, 예.
야, 이런 번호가 되네.
자, 예. 예.
444.
네.
이야.
이런 번호가 됩니다.
이거.
자, 바꿔 떨어져.
<laughs> 이거 드려요.
바꿔 떨어지고. 자, 두 번째 우리 주 탤런트 지부장님께서 두 번째 요거 일렉트로룩스 진공청소기.
예. 두 번째. 211번 이아름.
이아름.
211번 이아름.
It means English beauty. Come on, please.
예. 211번, 예. 저건 하여튼 몰라요.
없어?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없으면 됐고 이제 좀 이따 또 다시 기어 나와.
끝이에요. 자, 이거죠, 이거.
또 기어 나와. 응. 이거야, 이거.
네. 자, 이겁니다.
예, 이겁니다.
자, 200만 원 상당의
오해 없으시거나 이유 계실까요? 바쁘신 분이 계실까요? 뭔데 거기 집에 있구나. 아가리를. 아니, 코미디 지부 계십니까? 엄영수 부장님?
엄영수 지부장님. 네.
돌아가셨다는 거는 주민등록 말소됐다는 얘기 아니냐.
하여튼 일단 번호, 예, 번호 하고요.
100으로. 예.
예.
자, 일단 혹시 계실지도 모르니까 자, 이상으로 하고 우리가 계주 등등의 야, 정말 섭섭한에 패보듯이 쪼으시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너무 좋으십니다, 선생님. 예.
자, 직접 발표 부탁드립니다.
오.
제가 요거 하나만 뽑아주세요. 딱 한 장입니다.
블루스카이 5천.
한 장.
네, 한 장입니다.
은관문화훈장에 빛나는 우리 정혜선 조합원님께서 오늘 여러 가지로 수고하고 계십니다. 아니, 지금 뭡니까?
아, 넣어야 돼요? 지금 오신 분.
인제 왔어요? 예. 황영진은 지금 왔대.
네, 이제 뽑은 다음에 집어넣어서 뽑을까요?
아니요, 요거까지는 기회를 줄 수가 없지.
예, 예. <laughs>
언뜻 뽑혀버리면 얼마나 자괴감이, 허탈감이 있을까요? 네. 자, 황영진 <laughs> 건강검진하러서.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숙자. 오늘도 걱정 고무신에 웃음 가득 보따리 들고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신나게 웃어보자 하하하. 신나게 춤을 추며 하하하. 남편 걱정 자식 걱정 잊어버리고 정자야 으쌰으쌰 미자야 으쌰으쌰 숙자야 모두 모여 즐겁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놀아보자 하하하. 멋지게 보자. 하하하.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같이 가세. 같이 가세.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 같이 가세. 같이 가세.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어차피 지워야 할 사랑은 꿈이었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대답 없는 사람아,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기다리는 내 마음만 녹고 녹는다. 밤이 깊은 안동역에서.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그 잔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이라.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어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